사실 제 채널에 이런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어요. 뭐냐면은 태뮤님 INFJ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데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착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INFJ 깊은 내면에는 어두운 기운이 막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막 길게 써놔가지고 알림 떠가지고 눌러보면 댓글이 없어요. <laughs> 지운 거지.
태뮤.
INFJ 분들이 진짜 원하는 INFJ 영상은 팩폭 영상이라고 생각을 들더라고요. 진짜 자진해서 스스로도 팩폭하는 사람들인데 제가 계속 이렇게 좋은 형태로 얘기해주고 그나마 여러 유튜브 영상들 중에서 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객관적으로 좀 팩폭해달라 이런 사람도 계셔가지고 제가 아예 그래서 작정하고 준비를 해왔어요. 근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모든 INFJ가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INFJ 평균에 대한 단점에 최적화하다 보니까 스스로한테 맞춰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제일 첫 번째로 INFJ 단점 하면서 떠올랐던 그 워딩이 뭐냐면은 대체 INFJ 단점의 근본은 대체 어디서부터 오는가에 대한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INFJ가 갖고 있는 수많은 단점들은 너무 강한 자아에서부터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심한 분들은 자의식 과잉이 굉장히 심한 분들이 많아요. 내 안으로 다 받아들이고 N이라서 자기 약간 유동적으로 해석도 하고 F 감정이 중요한 데다가 J로 판단까지 하니까 사람들이랑 잘 소통하고 사회생활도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은 괜찮은데 좀 아, 나는 사람 진짜 만나니까 너무 피곤해서 안 만날래 해가지고 안 만나고 본인이 주관적으로 즐기는 감성에만 폭 빠져있는 분들 중에서 진짜 자의식 과잉이 너무 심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INFJ 단점이라고 하는 특징들 자체가요, 이 강한 자아에서부터 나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내 마음의 포커스가 진짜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이 앞으로 말씀드리는 INFJ 모든 단점들은 다 강한 자아랑 자의식에서 나온다고 보고요. 이게 첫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은 극한의 해석 능력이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모든 말과 행동에 극한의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본인이 하고 싶지 않아도 내가 내 행동과 내 마음을 검열할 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행동과 말도 저 사람의 저 말은 이런 심리랑 이런 감정으로부터 나온 거일 거야. 아, 저 행동은 나에 대한 배려가 충분하지 않은 걸? 이렇게 본인 수준에 따라서 상대방의 행동과 말의 해석에 억지 해석의 가능성이 있는 거죠. 특히 스스로 자기 세계에 특히 많이 갇혀 지내는 사람 경우. 사실 사람들 중에 그렇게 매사의 모든 말과 행동에 그렇게 생각하고 고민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정말 적거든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생각도 안 하고 행동할 수도 있어요? 아니 다 그런 것도 깊은 기저에서 깔려서 나온 것들이라니까요. 이렇게 <laughs> 다들 생각을 하셔가지고 <laughs> 그게 틀린 말은 아닌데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빡빡하게 머리 싸매고 마음 힘들어하면서 고민 고민해가지고 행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꼴 받으면은 시원하게 얘기를 할 줄 아는 게 오히려 본인의 이런 너무 극단적인 지점을 보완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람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너무 깊이 꽂힌다라는 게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석은 해석대로 능력이 좋은 것도 있는데 그 사람이 만약에 한 행동에 여러 가지 감정이랑 막 사고 판단이 있다고 치면은 내가 불편해하는 거 하나에 너무 깊이 꽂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이 사실 나한테 좋게 행동해준 것도 많고 선의로 베풀어서 행동을 했다는 것도 알고 악의가 없이 즐겁자고 행동한 것도 알지만서도 내가 불편하거나 불쾌해지면 거기 하나에 너무 깊이 꽂혀가지고 그 사람을 진짜 저주하고 미워하고 막 그렇게 <laughs> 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더 힘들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꽂히는 말과 행동에 있어서 타인만 그런 게 아니고 스스로의 행동에도 더 깊이 꽂히더라고요. 내가 진짜 다른 사람 잘못한 것보다 내가 잘못해서 만약에 그렇게 된 거라고 치면은 상대방은 괜찮은데 자기가 너무 깊이 꽂혀가지고 아 내가 사실 너한테 이런 피해를 줬는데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마음이 너무 불편한데 너는 괜찮냐 이러는데 상대방이 괜찮다고 해도 아, 근데 네가 괜찮아도 내가 안 괜찮다 이런 거 보면은 솔직히 저는 이제 그런 마음을 아는 사람으로서 귀엽지만서도 이런 마음을 알기가 어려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이 새끼 왜 이러지 <laughs> 진짜 이것밖에 안 되는 거라서 진짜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서 단점으로 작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따뜻한 이미지보다 정이 없는 <laughs> 경우가 많다라는 게 진짜 이게 다른 사람들이 느끼기에 충격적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INFJ가 어쨌든 본인 내면의 진심을 떠나서 다른 사람들한테 따뜻하게 행동하고 상대 이타적으로 행동하고 상대방한테 피해 안 주려고 수비적으로 잘 행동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미지가 되게 좋단 말이에요, 사회에서. 사람들이 이 사람, INFJ 이 사람을 진짜 좋은 사람으로 보는데 정말 그렇게 따뜻한 줄 알았던 우리 INFJ가 내 입장에서는 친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진짜 친한 사람들끼리 하는 살짝 선 가지고 줄타기하고 장난 거는 거 있잖아요. 이걸 딱 했을 때 갑자기 엄청 냉철해지고 막 정색하고 너 나한테 왜 이래? 약간 이런 느낌을 줘버리거든요. 이러면 상대 입장에서 마음의 상처가 되는 게 뭐냐면은 와, 우리가 같이 한 시간이 얼마나 되고 니 나한테 진짜 잘해줘서 내가 니한테 호감도 갖고 있고 그런데 나는 네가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너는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야? 이렇게 해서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는 경우가 꽤 있어요. 제가 저번에 그 인프제랑 친하다 소리까지 하려고 하면 한 가지 이유만으로는 부족하고 이성적인 사고 교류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뭐 감정적인 교류도 복잡하게 깊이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상태로 시간도 많이 써봐서 막 마음적으로도 허울이 없어야 되고 막 이런 게 다 갖춰져야 친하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게 아니거든요. 막 명언 같은 거 보면은 친한 사람일수록 잘해줘야 된다라는 형태의 명언이 있지만 이거는 사실 많은 사람들한테 이론적이기만 한 거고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좋은 친구라고 하면은 나쁜 내 모습이라든가 내 부족한 면이라든가 내 부끄러운 모습도 허울 없이 드러낼 수 있고 서로 깔깔거려 줄 수 있고 나한테 병신이라고 좀 욕해 줄 수 있고 이런 친구들한테 마음이 더 진심이 오가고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INFJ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까지도 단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고, 네 번째로 감정에 이성적인 사고가 많이 섞여 들어가는 만큼 순수함이 <laughs> 적은 경우가 많다는 것 같다는 것도 포인트예요. 이게 저한테는 엄청 중요한 건데 인프제가 사실 제가 고평가하는 지점은 사실 감정에 이성적인 사고가 많이 섞여 들어가서 그 사람의 감정이 납득이 정말 잘 된다는 게 저 같은 사람한테는 진짜 엄청난 플러스가 되는 건 맞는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즐기고 싶은 거거든요. 그 순수한 마음을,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마음, 막 내가 이런 사람이라서 저런 사람이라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저렇게 해줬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고 그냥 나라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좋아해줬으면 좋겠어라는 마음이 갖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INFJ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성적인 사고가 너무 발달을 잘하다 보니까 감정적인 사람도 이성적인 사고를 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성적인 사람도 타인의 감정을 잘 헤아릴 줄 알고 자신의 순수한 감정을 잘 느끼면서 살아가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프제의 순정에는 계산이 들어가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경우가 있다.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만약에 실수로 들킨다, 페르소나 쓰다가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 또 상처를 받는 거예요. 나는 그냥 나라서 좋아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나한테 잘해줬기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거라면 나보다 너한테 더 잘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그럼 좋아하게 되는 거야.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나라는 사람이 좋다라는 마음 자체에 취해서 순수하게 좋아해줬으면 좋겠다를 채워주기가 힘들다고 많이 느꼈어요. 마지막인데 다섯 번째로 인프제가 이게 숙련도가 좋으신 분들은 이게 다 모조리 예외인데 특히 어릴 때 그리고 내 복잡한 생각이 정리가 잘 안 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행동이 느리다고 지적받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회에서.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이 뭐 작은 부탁할 때 있잖아요. 혹시 가위 좀 줄래 하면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닥치고 가위를 주면 되는데 어?
지금 저 사람이 가위를 달라고 했는데 지금 저 사람한테 필요한 가위는 내 옆에 있는 이 큰 가위가 아니고 작은 가위여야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 작은 가위를 다이소 가서 사올까? 막 이렇게 돼서 막 다이소 가서 사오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기뻐한다기보다는 아, 가위 달랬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나한테 그냥 필요한 거는 물론 이제 작은 가위가 있으면은 더 이거를 자르는데 수월하고 그렇겠지만은 나는 그냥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자를 수 있는 거 빨리빨리 줘가지고 빨리 이거 그냥 적당히 떼고 해야 되는데, 작은 행동이라도 내가 해야 되는 행동이고 나한테 책임이 느껴지는 행동의 경우에는 손이 벌벌벌 떨리면서 아, 조금이라도 더 좋은 선택이 없을까를 고민하다가 행동이 너무 늦어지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인프제를 좋게 오랫동안 많이 얘기를 해왔지만은 인프제라고 모두 좋은 사람은 아니고 좋은 사람이라고 모두 인프제인 것은 아니니까, 이거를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본인이 들었을 때 내가 공감이 많이 되고 아, 이 부분을 내가 놓치고 있었는데 이 내용을 내가 나한테 맞게 활용해가지고 나 자신의 발전에 내가 원하는 대로 좀 더 나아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의도에서 말씀을 해드린 거니까 이걸 이제 INFJ 특징 중에 인프제들은 다 단점이 이렇다라고 받아들이기보다는 나는 인프제인데 막 몇 번은 맞고 몇 번은 이게 내 단점이 아니다 보니까 이 몇 번 단점을 내가 잘 수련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